안녕하세요. 이정혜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바로 제가 얻고 있었던 콜레트를 얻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에 얻어보았습니다. 얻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번 셸리로 들어갑니다. 자, 셸리를 선택했고 이 번 친구 한 명 있는 사람을 초대해주세요. 관절도 해보겠습니다. 콜레트 있는 친구는 다 됩니다. 지금 뭐하고 있을까요? 오, 그래. 한 개 꼬리에 보러, 보군요. 자, 타라님, 타, 자, 니타님이 문, 사, 그, 에, 아, 잠시만요. 뭔가가 좀 애매한 분위기인데, 이 부를. 니타 선택하면 안 됐을 것 같은데. 오, 골 넣었습니다. 에드거가. 자살인 골이 아닌가 싶네요. 니타, 니타, 니타. 어, 그래. 빨리 골 넣어. 헐, 이제 오바이트 모드 아닌가? 약 올렸다가 넣어주고. 아, 졌다. 아, 약간 아쉽네요. 자, 자, 여기서 콜레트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콜레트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그럼 저는 그때 파이퍼를 소환하죠. 자, 한번 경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콜레트로 한 판 해보겠습니다. 콜레트 팀원 일 번 파이퍼를 해준다 했죠? 자, 이 번 콜레트 있는 님 했고 약간 많아요. 오, 그래. 오, 제키다, 제키. 제키 도망가 주시고. 아, 주, 어쨌든 죽는 건 마찬가지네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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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우, 이미 늦었네요. 어쨌든 일단 연장전으로 이겨야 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저 따라하지 마시고 이겨주세요. 먼저 이겨야지 콜레트 얻습니다. 어우, 전 졌군요. 이만. 어쨌든 졌는데 다섯 번 하니까 괜찮네요. 자, 파이퍼. 자, 한 번, 한 번 돌리, 두, 다섯 번 돌리시고 나가주세요. 팀들을. 그러고 콜레트 체험 눌러주세요. 자, 여기서부터 숫자가 없어요. 그냥.
자, 콜레트로 자, 한번 맞으면서 데미지 입죠. 이렇게 해서 자, 한번 뚝배기. 궁극기는 그냥 쓸데없는 데다가 해버리고, 자, 한번 죽어주세요. 가 아니라 아싸 팔십인데 살았다. 자, 한번 이백, 자, 한번 이모티콘 보내겠습니다. 아이고, 한번 죽고 이때 나가주세요. 자, 여러분, 자, 이것 좀 보세요. 자, 여기에 로그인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클럽에 들어가서 콜레트 갖고 싶다를 적어주세요. 저는 안 죽겠습니다, 이번엔. 그 다음에 파이퍼를 뒤로 돌리고, 그리고 콜레트, 콜레트랑 똑같은 캐릭터 어디 보자. 콜레트는 B, B를 선택해주세요. 그러고 뒤를 돌린 뒤 상자 한 개 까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시, 잊지 마시고, 얻는 법은, 얻는 법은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 저희 것은 재미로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다음에 봐요.